아니, 없어. 형 있어?
있지. 있긴 한데 작은데?
아니, 뭐 괜찮아. 비야 뭐. 좀 오긴 하네.
아니, 딱 나오니.
내가 지도 보니까 대충 일로 가야 됐어.
일로?
어.
쓸래? 내려갈 걸 그랬나?
그걸 잘 모르겠네.
일로 가자. 절로 내려가자. 토끼점 그냥 프랜차이즈.
재현이 형이 찍으래.
어디, 어디가 좋아? 토끼점 갈래? 파이브가이즈 갈래?
아, 파이브가이즈 가자. 난 안 먹어봐서. 토끼점은 뭐 팔지? 한식 파나? 한식 아니네? 일식인가?
일식이네.
음, 이게 파이브가이즈. 와, 사람 진짜 많다. 이게 서울 파이브가이즈?
누가 보면 유튜버인 줄 알겠어.
유튜버야. <laughs>
우와.
한번 먹어봤어? 먹어봤어.
아니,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
서울에밖에 없잖아. 서울 오 년 만에 오는데. 와서 먹을만해.
뭐 먹지?
뭐 먹지? 근데 그 치즈버거 먹으러 하던데. 난 치즈버거 그냥 먹어야겠다. 그리고 토핑 그거 선택할 수 있을걸? 뭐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니, 한 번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옆에 버거는 몇 개 없어.
토핑을 내가 선택해?
햄버거, 치즈버거, 베이컨버거 이렇게 있거든? 버거 선택하고 토핑을 옆에 보면 all 토핑이라고 있어.
나 근데 치즈버거를 안 좋아해서 그냥 햄버거 먹을래.
맞아, 너, 너 체다 별로 안 좋아한다며.
어, 체다를 안 좋아해서 내가.
마달못이네. 체다를 안 좋아한다는 거.
근데 체다 맛 없는데?
<laughs> 탄산음료 무료 리필이네.
무료 리필이야? 아니, 사천 원인데 그 정도는 해야지.
어? 그럼 일 인당 하나여야 되나?
그러게.
아, 짱 바쁘네. 짱 바빠.
그러니까 진짜 바쁘다.
빨간색 토핑 혹시 전부 다 넣어도 아, 땅콩 무료인데 먹어볼래?
땅콩이 무료야?
어, 조금만 먹자.
어.
어차피 버거 많으면. 재훈이 형이 했으면 또 <laughs> 무료라고?
뭐 그냥 가, 가방 가방 비우고 그냥.
<laughs>
<laughs> 어, 자리가 있나? 자리가 있네.
한국짜리.
괜히 그렇게 하는데 우리 두 명한테 너무 과분한 자리네.
상관없어.
음료 가지러 가자.
음료 가지러 가자.
우와. 케이준 냄새야? 아, 이렇게 담겨있구나. 개봉해줘.
감자튀김이 일단 존나 많고 버거는 감자튀김 밑에 깔려있네.
밥버거 생겼네. 생각보다 작은데?
밥버거 같이 생겼다. 아니 이게
여기 있네. <laughs> 아니, 이게
아니 감자튀김이 위에 뿌려져 있어가지고 이게 씨발 다 오염돼가지고 자꾸 먹을 데가 없는데. 원래 원래 이래 준다던데. 아씨, 그냥 한 번에 샥샥샥 이런 느낌.
아씨.
어우, 와우, 이거 소, 소금간이 은박지에 써져 있는데?
그러니까 은박지부터 짭짤할 것 같은데.
<laughs> 은박? 은박지 버거인데 이거? 치즈버거인지 모르겠지만
음, 치즈버거다. 와, 근데 지리긴 하네.
개작다. 그러면 리틀은 얼마나 작은 거야?
근데 존나 두꺼운데?
두껍긴 한데.
작다까지인가? 맥도날드 크기는 되는 것 같아.
그래, 먹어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진짜 크게 비워 먹었는데 진짜 작게 물었네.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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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괜찮아? 우와, 정현이 형.
바로 찍을 줄 알았지.
당연하지. 와, 정현이 형 간다.
서울 우리 갈 완료.
진짜 가네.
어, 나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아, 이제 나에게 세상과 연결되는 건 휴대폰뿐이야.
팍팍하게 담았어. 이거밖에 안 돼?
옷은 다 싼 거고 여름 옷만 다 담은 거야.
저 등신대는 안 갖고 가?
<laughs> 도시형에 들어갈 도시형에 두 명 들어간 줄 알겠다.
<laughs>
근데.
어,
아, 진짜 너는 이거 어떻게 했냐 맨날.
어떤 거? 짐 옮기는 거?
짐, 짐 왔다 갔다가 쉽지가 않구만.
형이 처음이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물론 쉽지 않지.
미치겠다. 너무 귀찮아. 아직 과제도 덜 했는데. 하...
등신대는 여자친구 안 줘? 여자친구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녁 뭐 먹었어?
저녁 김치찜 먹을래?
음, 아니 나도, 나도 밥 먹고 왔어.
아니, 너가 못 먹어. <laughs>
근데 오니까 약간 김치볶음밥 냄새 나더라.
아, 코드를 짠 건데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그냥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 그때는 그래서 그래서 신기하지 않아?
아, 닭도야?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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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신기하긴 하네.
이 산책이나 나가자. 열심히들 찍네.
그러니까. 아,
커피 먹을까? 커피? 커피 커피 사줄까? 아, 이제 더 이상에서
아 그건 물어보고 싶었어. 파이브가이즈 맛 어땠어?
파이브가이즈.
돌아보니 어때?
파이브가이즈 맛은 괜찮았어. 맛은 괜찮은데 이제 맛은 프랭크급인데 어, 가격이 프랭크의 네 배인데 양은 프랭크의 두 배라서 프랭크를 먹는 게 괜찮다 이거지.
맛은 괜찮다. 비해서. 음. 아, 내 휴대폰 어디 갔나 했는데 여기 있네.
<laughs> 아직 네 휴대폰 같지 않아?
그래도 함께 해야지.
<laughs>
<laughs>
이제 슬슬 가볼게. 그래. 바이, 안녕.
나도 가야겠다.
가자.
아쉽다.
인생은 짧다. 이제 인생 개 짧은 것 같아.
길어도 재미없어.
아, 난 좀 길었으면 좋겠어.
인생은 짧아야 돼.
길어야 더 재밌게 살 것 같아.
죽으면
길어야, 길어야 오히려 시간이 쫓기지 않고 이것저것 많이 해보지.
그럼 형 사후가 있다고 생각해?
아니, 없지.
사후는 없다.
우리는 그저 단백질과 물로 이루어진 그냥 유기체 덩어리일 뿐인데. 너 사후세계가 있다 생각해?
나도 솔직히 없다 생각해. 근데 인생이 길면 재미없을 것 같아.
아니, 인생이 길면 오히려 만약 이십 대가 두 배라고 생각해봐 일단.
이십 대가 두 배면, 음, 이십 대가 두 배니까, 음,
인, 인생이 두 배면 이십 대 같은 것도 두 배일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나중에 취직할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이 조바심이 좀 없어지겠지. 삶의 주기에 대한. 난 좀 그럴 것 같아.
음, 뭐 그것도 틀린 말이긴 하네.
근데 왜, 왜 빨리 죽고 싶어?
그건 아닌데, 그냥.
잘 가고.
그러니까 형, 잘 지내.
너도 잘 지내.
형, 건강해야 돼. 아, 정현이 형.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